시간에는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의 삼십칠 번에 대한 순서 배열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 이번 지문은 내용 자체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문장 문장 보시면서 분석 정리하시고 나서 전체적인 어떤 내용인지 이거 파악하는 걸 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그 내용 파악하는 거에 조금 더 주력을 하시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조금 답답하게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한번 가보시고 내용 정리해보시는 시간 분명히 가지셔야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지문입니다. 볼게요. Many studies, 많은 연구들은 주어죠. Have shown, 보여줘 왔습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 보여줘 왔는데요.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보니까 people's health, 사람들의 건강과 그리고 subjective well-being 이라고 하는 것이 주어가 이제 두 개로 나왔죠. 주어 첫 번째 그리고 주어 두 번째. 복수 취급해서 뒤에 동사 부분 보니까 are affected라는 말로 수동태를 쓰고 있습니다. 영향을 받는다. 그럼 사람들의 건강과 subjective라고 하는 게 주관적인죠. 객관적인은 objective, 얘는 주관적인. 주관적으로 개인적으로 느끼는 주관적인 웰빙, 어떤 행복 같은 거, 이러한 것이 영향을 받는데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냐? ethnic relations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요. 자, 이때 이 ethnic relations라고 하는 단어가 또 중요한 소재가 됩니다. 민족의 관계죠. ethnic, 민족의. 자, 민족적인 관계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 왔습니다. 자, 처음부터 이제 내용 파악 잘 해보셔야 돼요. 사람의 건강이 있고요. 그리고 주관적으로 자기 입장에서 주관적으로 느끼는 그런 웰빙에 대한 것이 민족의 관계 이런 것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대요. 처음에는 내용 파악이 조금 다소 어렵습니다. 자, members of minority groups in general. 자, 이 부분 보니까요. 일단 동사는 have고요. 앞쪽에 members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minority라는 말을 써가지고 얘가 소수죠, 소수. 그럼 소수 그룹이라고 하는 게 소수 민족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소수 그룹, 소수 집단의 그런 멤버들은 그 다음에 in general이라고 하는 건 일반적으로, generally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일반적으로. 그러면서 일반적인 얘기를 여기서 정리를 하는데 소수 그룹에 있는 그런 멤버들, 그런 구성원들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데 poorer health outcomes를 가지고 있대요. 자, 이 단어도 체크하셔야 할 단어입니다. poorer. 좀 더 형편없는, 좀 더 안 좋다는 얘기죠. 좀 더 형편없는 안 좋은, 그 다음에 건강의 outcome은 결과들을 갖고 있답니다. 그런 다음에 뒤쪽에 이제 비교급을 썼으니까 뒤쪽에 than을 써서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뭐보다? The majority group. majority라고 하는 건 다수죠.
그 많은 그룹, 다수의 그룹이에요. 자, 정리해 보세요. 소수의 그룹의 멤버들, 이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다수의 그룹의 멤버들보다 좀 더 안 좋은, poor한, 더 안 좋은 건강상의 결과들을 갖고 있답니다. 자, 이쪽에는 다수 그룹이라고 체크를 해놓고, 그리고 얘를 오른쪽에 간단하게 내용을 좀 정리를 좀 하고 갈게요. 그러면서 잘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 건강과 그리고 주관적인 웰빙이 있어요. 건강과 개인의 주관적 웰빙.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잘 보셔야 되는 지문이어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립니다. 건강과 주관적인 웰빙이라고 하는 건 뭐에 영향을 받는다? 얘는 민족 관계에 영향을 받는다. 근데 그 민족 관계라고 하는 거에서 민족 관계 조금 애매한데 내용이? 근데 그 민족 관계가 어떤 거냐? 밑에서 바로 얘기하기를 소수 집단이라고 하는 게 있는 거죠. 소수 집단. 그리고 소수 집단과 또 대조가 되는 다수 집단이 있었는데 이 소수 집단과 다수 집단을 놓고 봤을 때 어디가 더 건강상으로 좋은 거였습니까? 소수 집단이 더 안 좋은 거였으니까 다수 집단 쪽이 더 좋은 거죠. 건강상의 이점이라고 하는 거 또는 뭐 주관적인 웰빙 이런 거에서. 됐나요? 일단 이렇게 좀 간단하게 내용 정리를 해놓고, 그렇다면 소수 집단이 왜 건강상에서 더 안 좋았을까? 라고 하는 것들을 밑에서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A부터 볼게요. 자, one possible answer. 한 가지 가능한 answer는, 대답은 is stress. 스트레스입니다. 어, 위에서 질문이 나온 게 없었는데? 어떤 뭐, 그럼 이 이유는 왜 그럴까요? 이런 얘기를 던진 적이 없잖아요. 근데 하나의 가능한 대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때문에 그래요. 라고 나왔는데 일단 조금 뒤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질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대답이 나올 것 같은데. 자, from multiple 어, physiological, 이 physiological이라고 하는 단어가 생리학적인, 생리적인 이런 뜻이죠. 그럼 생리학적인 그런 연구들로부터, 이때 multiple이라고 하는 건 다수의, 여러 개라는 뜻이니까 다수의 생리학적인 연구들로부터 우리는요 알고 있는데 뭘 알고 있냐? 또 that 이하의 내용을 알고 있는 거죠. 근데 that 뒤에 보니까 쭉 문장이 마지막까지 연결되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that은 접속사였으니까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근데 encounters 동사 아닌가? encounters가 지금 명사로 쓰이면서 마주치는 것들이란 말로 복수로 주어가 되고 있어요. 자, 이때 encounters의 뜻이 마주치는 것, 마주하게 되는 것, 만나는 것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마주하는 것들, 이제 복수예요, 복수. With members, 멤버들과 다른 ethnic, racial categories라는 말을 썼는데 다른 ethnic을 위해서만 나왔으니까 민족적인, 그리고 racial이라고 하는 건 인종의, 그 민족적이고 그리고 인종이 그렇게 다른 다른 민족적 그리고 인종의 그런 카테고리, 범주 이거에 있는 그런 멤버들을 마주하는 것이. 그런 다음에 중간에 뭘 집어넣냐면 콤마 콤마를 집어넣어서, 콤마 콤마 보이시죠? 얘를 집어넣어서 앞에 있는 말을 조금 더 설명을 하면서 encounters가 주어가 되는데 동사가 저 뒤에 있는 trigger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됐죠? 콤마 콤마로 중간에 삽입되는 얘기는 뭐 엄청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자, 심지어는요, 어, relatively 상대적으로 비교적이라는 뜻이죠. 비교적 안전한 그런 환경인데 뭐의 환경이냐면 laboratory라고 하는 게 실험실이잖아요. 그럼 실험실. 그럼 실험실에 비교적 안전한 그런 환경에서조차도, 조금 안전한 그런 환경에 있었는데도 그때 다른 민족적인 인종의 그런 범주에 있는 그런 구성원들, 이 사람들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 그냥 동사로 trigger, trigger는 유발하다라는 뜻이죠. 촉발하다, 유발하다. 동사로 사용됐습니다. 명사로는 방아쇠고요. 자, stress responses. 자, 뭐를 이제 유발을 하냐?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을 했대요. 자, 이제 상황을 생각을 해봅시다. 이건 어떤 거냐? 일단 답을 줬어요. 지금 있는 지문은. 답이 바로 어떤 거냐? 스트레스 때문이다. 스트레스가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러면서 실험을 했는데 어떤 그런 많은 연구들이 있었어요. 다수의 생리학적인 그런 네, 실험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다른 민족적인 인종적인 마주침이라고 하는 게 스트레스를 반응을 유발을 하더라. 다른 민족 또는 인종과 마주치게 되는 것. 이것이 뭐를 유발하더라? 이게 스트레스를 유발을 하더라. 자, 상황은 이런 상황입니다. 실험실에 딱 앉아 있어요. 실험실은 안전하잖아요. 그런 안전한 실험실에 딱 앉아 있는데 저 가만히 내가 앉아 있는데 갑자기 저쪽에서 뭐 미국인들 또는 뭐 흑인들 이런 분들이 여러 명이 쫙 오는 겁니다. 그럼 그런 사람들이 올 때 어떤 게 유발된다고요? 어? 약간 조금 스트레스가 좀 생기겠죠. 왜냐하면 낯선 사람들을 마주하게 되는 거니까. 나와 다른 민족적인 인종적인 사람들을 마주하게 되니까 스트레스 반응이 유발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B에서 이제 but 하지만 that difference 그러한 차이는 그다음에 remains 남아 있습니다. 자, even when 심지어는 뭐 할 때조차도 라고 쓰면서 even when 심지어는 obvious factors, 자, 명백한 요소들이 있어요. 명백한 요소들이 있는데 자, such as 뭐와 같은 그런 요소들이냐? such as 뭐뭐와 같은 social class 사회적인 계층이죠, 얘가 사회 계층. 그리고 access는 접근하는 건데 어디로 접근하냐? medical services로 접근을 합니다. 의료 서비스로 접근을 해요.
자, 그러면 의료 서비스로 접근을 하고 사회적인 계층 이러한 것들과 같은, 자, 정리를 또 다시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such as부터 지금 부분까지가 앞에 있는 명백한 요소들을 설명하는 말이죠. 그러면 명백한 그런 요소들이 주어가 나왔고 그 다음에 비동사로 are controlled for, 통제가 되어질 때조차도. 다시 한번 정리해보세요. 하지만 그런 차이는 남아있습니다. remains, 남아있습니다. 심지어 뭐 할 때조차도냐면 그러한 사회 계층, 사회 계층이 높으면 당연히 의료 서비스를 잘 받겠죠. 그리고 낮으면 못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 그리고 의료 서비스에 접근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통제가 되어진다. 명백한 요소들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통제가 좀 되어진다라고 하는 상황에서 좀 차이가 남게 된대요. 사회계층이나 의료 서비스 접근성 등의 그런 명백한 요소들, 이런 것들이 좀 통제가 되어지는 상황에서도 차이가 생긴다라는 거죠. 어떤 거의 차이? 네, 소수 집단과 다수 집단에서 건강상의 차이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서 이것은요, suggest, 시사하고 있습니다. suggest가 시사하다, 암시하다 이런 뜻이 있죠. 제안하다 말고. 그럼 또 뭐를 시사하고 있냐? that 이하의 내용을 시사하고 있는데 dominance relations라는 말이 나왔는데 얘가 이제 우월하는 거죠. 우월 또는 우세. 좀 더 위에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relations라고 하는 게 관계니까 좀 우월한 관계. 이것이 have 가지고 있는데 their own effect, 그거 자체의 그런 그거 자신의 영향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뭐에 끼치는? on people's health, 사람들의 건강에 끼치는 그것 자체, 그것 자신의 그, 어, 영향을 가지고 있답니다. 우월한 관계라고 하는 것 자체가. 됐죠? 그래서 우월한 관계, 우세 관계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자신의 영향, 이걸 끼치게 되는데 사람들의 건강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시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how could that be the case? 어떻게 그것이 그런 경우가 될 수 있을까? 그런 경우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질문을 했죠, 이제. 어떻게 그런 경우가 가능할까? 라고 물어본 겁니다. 자, 오른쪽에 또 얘를 또 한번 내용을 정리를 해봐야 되겠죠. 자, 얘에 대한 스토리는, B에 대한 스토리는 사회계층, 의료 서비스 접근 등에 대한 명백한 요소들, 그런 명백한 요소들, 좀 전에 지금 왼쪽에 바로 보인 such as 부분, 이런 명백한 요소가 통제가 되어도, 통제가 되어도 분명하게 뭐가 발생한다? 차이는 있다. 그 차이는 누구하고 누구의 차이입니까? 차이는 있다. 소수민족과 다수민족 사이에 분명히 차이가 남게 된다. 근데 그렇다면 우세관계가 영향을 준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걸 시사라는 거래요. 그러면서 이게 우세관계, 이 우세한 관계라고 하는 게 뭐냐면 좀 더 우월한 거니까 얘가 다수민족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수 그룹. 음. 자, 이것이 우세 관계가 영향을 준다라는 겁니다. 네, 영향을 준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다수민족이라고 하면 어떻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건데 어떻게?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라고 질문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질문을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대답으로 나오는 게 바로 스트레스야 라는 걸로 이어지면 네, 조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또 다시 이제 이번엔 C에 있는 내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minority individuals, 앞쪽에서 나왔던 소수 집단이었죠. 음. 그러면 소수에 있는 그런 개인들, 이 개인들은 have 가지고 있는데 많은 마주침을 가지게 되겠죠. 누구랑? With majority individuals. 그 다수의 집단들과 마주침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콤마를 찍은 다음에 문장을 연결해야 되니까 each of 다음에 뒤에 which라는 단어를 써야 되겠죠. 관계대명사인 거죠. 이 단어. 중요합니다. 체크해 두시고. 그래서 그러한 개개인의 각각은 이라고 쓰면서 each를 쓴 거예요. 그 개개인 각각은 may trigger, 유발시키는데 뭘 유발시키냐? Such responses, 그러한 반응들을. 그러한 반응들이 뭐예요? 위에서 얘기했었던 그러한 반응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 반응들이 자, 위쪽에 A 부분에 보시면 위쪽에 반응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그쵸, 네. 여기 보니까 스트레스의 반응들. 아, 이 스트레스의 반응을 대신 받고 있는 게 그러한 반응들이구나. 그러면 당연히 A 다음에 C로 가는 게 이어져야 되겠죠. 그러면서 그러한 반응들을 유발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또 내용 잘 보셔야 됩니다. 왜 소수의 개인이 다수의 개인들을 만, 만나는데 많은 마주침을 갖고 있다 그랬잖아요. 여기 많은 마주침. 이걸 갖고 있는데 그리고 그러한 각각의 것이 그렇게 그런 반응, 그런 반응은 위에서 얘기했었던 스트레스의 반응이죠. 이거. 그런 스트레스의 반응을 유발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however가 하지만이 아니죠. 지금 여기 복합관계 부사로 사용되면서 however minimal these effects may be. 그러면 아무리 미니멀 할지, 하다 할지라도, 아무리 작을지라도, 미니멀 작은, these effects 이러한 영향들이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their frequency 그것들의 빈번한, 빈번함이, 그것들의 빈번함을 그렇게 자주 빈번하게 마주하게 되는 거, 이것이 may increase 증가시킬지도 몰라요. 전체적인 스트레스를 증가시킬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한 다음에 콤마 찍고 which를 써서 그리고 그것이 그렇게 전체적으로 증가된 그런 어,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는 것이 would account for, account for가 설명하다의 뜻이죠. 차지하다의 뜻도 있지만 뒤에 퍼센트 안 나오고 지금처럼 나오면 설명하다의 뜻.
그리고 그것이 설명을 할 건데 part of the health disadvantage 부분인데 건강의 불이익의 부분을 disadvantage 체크하셔야 됩니다. advantage 아니에요. 바꿔놓을 수 있어요. 어휘 문제로. 네, 뭐에 대한 불이익입니까? 소수민족 개개인의 소수민족 개개인의 건강상의 불이익, 이것을 설명할 것입니다. 그럼 자, 이건 또 무슨 얘기냐? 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는 소수 집단의 사람들이 다수 집단의 사람들과 마주치게 된대요. 소수 집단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다수 집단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소수 집단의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다수 집단에 엄청 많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얘네가 마주칠 수 있는 케이스가 더 많겠죠. 그렇죠? 얘네가 더 많으니까, 다수 집단이 많으니까. 근데 소수 집단이 다수 집단, 다른 그런 인종의 또 다른 어떤 민족의 사람을 만날 때 스트레스가 발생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소수 집단 사람들이 더 자주 다른 집단 사람들을 만나니까 이 소수 집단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스트레스가 증가하게 되겠죠. 더 만나는 횟수가 더 많을 테니까. 그러다 보니 이런 스트레스가 증가하는 것 자체가 뭐가 된다? 이거 자체가 건강상의 소수 집단의 불이익이 되는 것이다. 그렇다 보니 제일 위에 주어져 있던 문장에서 다수 그룹보다 더 형편없는 건강의 결과가 등장을 한다라는 걸로 나왔던 거죠. 자, 그러면 얘를 전체적으로 딱 놓고 한눈에 딱 들어오게 만들어 놓고 한번 내용을 정리를 좀 해보시면, 자, 보세요. 첫 번째로 이제 위에 주어져 있는 문장에서 건강 그리고 주관적인 웰빙 이런 것들은 민족 관계. 근데 소수 집단보다 다수 집단이 더 좋단 말이죠. 건강상의 그런 이점이 더 좋단 말이에요. 소수 집단이 건강상으로 더 형편없다 그랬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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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명백한 요소가 통제가 되어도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서 우세관계, 이런 다수 민족, 이런 사람들이 영향을 분명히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어떻게 주고 있는데? 라고 한 다음에 그 어떻게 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뭐냐면 스트레스가 되는 거죠. 야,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그 스트레스는 다른 민족이나 다른 인종을 마주치게 될 때 스트레스가 발생이 되거든. 그러면서 그렇게 마주치게 될 때 발생하는 스트레스가 나오는데 그 스트레스가 어떤 상황으로 되냐면 소수 집단의 사람들이 다수 집단을 만날 확률이 더 높잖아요. 이렇다 보니까 만날 때마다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그럴 때 보니 건강상에 더 불이익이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소수 집단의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게 되고 그러다 보니 건강상에 더 안 좋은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거지 라는 말로 내용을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순서는 B 그 다음에 A로 갔다가 그 다음에 C로 가서 정리하는 B, A, C로 볼 수 있겠죠. 그럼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삼십칠 번에 대한 내용을 좀 길게 좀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잘 들여다보시면서 내용 정리를 하시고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명확하게 분석 정리하신 다음에 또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삼십칠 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